기대감의 막이 열리자 런닝맨 무대 뒤 세계의 수수께끼 같은 매력이 팬들의 뜨거운 눈앞에 펼쳐졌다. 수많은 폭로 속에 배우 변우석이 사랑받는 예능 프로그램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베일을 벗으며 화제를 모았다. 변우석은 지난 십이일 에스비에스 무대를 장식하며 베테랑 대열에 합류한 유재석, 지석진, 하하와 함께 짜릿한 강호의 신여정에 나섰다. 경주, 일련의 스릴 넘치는 순간 속에서 시청자들은 용맹스러운 출연진의 앞에 놓여있는 도전과 동의어인 상징인 파란색 미션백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혼란과 동요의 속에서도 시청자들을 진정으로 사로잡은 것은 변우석의 흔들리지 않는 임무에 대한 집중력이었습니다. 각 장애물을 정확하고 침착하게 헤쳐나가는 그의 헌신과 결단력은 뚜렷했습니다. 그러나 그 운명적인 날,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것은 단지 그의 확고한 의지만이 아니었습니다. 솜씨 좋은 손놀림과 행운이 함께한 변우석은 히든 미션을 성공적으로 완수해 모두가 탐내는 최종 챔피언 타이틀을 거머쥐며 승리를 거뒀다. 이는 의심할 여지 없이 런닝맨 역사에 길이 남을 쾌거다. 하지만 변우석의 재능의 매력은 예능의 영역을 넘어선다. 방송 활동의 회오리 바람 속에서도 그는 티비엔 드라마 선재, 업앤점프에서 계속해서 스크린을 빛내고 있다. 지난 십삼일 십일 회가 방송되면서 시청자들은 변우석의 연기가 엮어낸 복잡한 음모와 드라마 속으로 더욱 깊이 빠져들었다. 선재, 업앤점프 속 변우석의 존재감은 그야말로 자석 같은 존재다. 매 에피소드마다 그는 자신의 캐릭터에 자연스럽게 생명력을 불어넣어 모든 장면에 뚜렷한 진정성과 깊이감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는 배우로서의 그의 다재다능함과 그가 맡은 역할에 완전히 몰입하는 타고난 능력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팬들이 변우석의 다음 행보를 간절히 기다리는 가운데 런닝맨 무대를 화려하게 장식할지, 선재, 업앤점프 세계에서 관객들을 사로잡을지 변우석의 스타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다. 더 높은 차원의 성공과 호평을 향한 길을 밝히는 눈부신 빛을 발합니다.